Now drop it to the floor, drop, drop it to the floor then. Now lean in. Turn around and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의 김우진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거제시 고현에 위치한 통영세무서 거제지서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 안에 들어가서 각 부서들을 소개해드리고 인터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의 김우진 기자입니다. 오늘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먼저 누구신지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통영세무서 거제지서 지서장 주종기입니다.
그럼 지사장님, 첫 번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서란 어떤 곳인가요?
네, 세무서는 국민들로부터 세금을 징수하는 동시에 국민들의 세금 관련 민원 사무를 제공해주는 그런 국가기관입니다.
그러면 지서장님께서는 주로 무슨 일을 하고 계시나요?
네, 저는 거제 지역의 세금 징수와 민원 사무를 총괄하고 있는 네, 그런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세무서를 조사하다 보니 세무서 직원이 세무사도 있고 세무조사관도 있던데요. 어떤 점이 다른지, 어떤 것이 정확한 표현인지 궁금합니다.
네, 정확한 표현은 세무조사관이 정확한 표현이고요. 세무사는 개인 자격으로 국민들의 세무 업무를 대신해주는 사람들입니다.
아, 그런 거군요. 그럼 다음 질문입니다. 거제에도 세무서가 있어서 거제 시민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오늘 방문하다 보니 의문점이 생겼습니다. 거제 고현에 위치해 있는데 왜 통영세무서 거제지서라고 되어 있을까요? 세무서와 지서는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우선은 통영세무서가 너무 멀어서 거제 시민들이 이용하기 불편하기 때문에 이곳에 지서를 만든 겁니다.
네. 아, 네.
그래서 부르기에 통영세무서 거제지서라고 하고요. 당연히 지서는 통영세무서의 하부기관이죠. 네.
아, 그렇군요. 사실 홈택스로 사이트도 있고 어플도 있어서 간편하게 집에서도 필요한 증명서를 떼어볼 수 있는데 직접 오시는 시민들은 세무서에 방문해야만 처리돼야 하는 일이 있나요?
예, 우선 세무서에 오시는 분들은 연세가 많거나 해서 홈택스를 사용하지 못하는 분들이 오시기도 하고, 또 직접 세무 상담을 받고자 하는 분들이 계셔서 세무서를 방문하고 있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을 기준으로 남대문 세무서가 모인 세수 금액이 일 위라고 하는데요. 거제 세무서의 주요 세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우리 거제 지서에는 조선업 관련 업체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조선업 관련해서 법인세, 부가세, 소득세 그런 세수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거제 세무서에도 체납 추적팀이 있던데요. 국세 체납 업무를 한다고 들었습니다. 불량 체납자들을 어떻게 처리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우선 체납자들이 밀린 세금을 빨리 납부할 수 있도록 이제 안내도 해주고, 또 고의적으로 재산을 숨기고 있다거나 그러면은 그걸 찾아내가지고 강제로 징수하기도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시민들이 민원이 있을 때에는 먼저 납세자 보호팀에서 접수를 한 뒤 민원 관련 부서로 이동된다고 하던데요. 보통 가장 많이 받는 민원은 무엇인지, 또 그 민원을 어떻게 해결해 주시는지도 알려주세요.
네. 우리 거제지서에 접수되는 민원 중에는 사업자 등록 신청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빨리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하여 사업을 빨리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제가 조사를 하다 보니 거제시 인터넷 뉴스에 거제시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정기분 등록면허세가 이만 사천오백칠십칠 건에 오억 육천오백만 원이 부과되었다고 나오던데요. 등록면허세가 어떤 것인지, 또 이렇게 모인 세금들은 어떻게 쓰이는지 궁금합니다.
예. 우선 등록 면허세는 지방세라고 합니다. 지방세는 거제시에서 징수하여 거제 시민들을 위해서 사용하고요. 저희 세무서에서 징수하는 국세는 국민 전체를 위해 사용됩니다.
네. 그렇군요. 이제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질문들을 드려볼 텐데요. 우선 부가가치세란 무엇인가요?
부가가치세는 국민들이 물건을 사거나 아니면 어떤 시설을 이용할 때 원래 가격의 십 퍼센트를 더해서 납부하는 그런 세금입니다.
현재 대한민국 대부분의 부가가치세율은 십 퍼센트입니다. 이 부가가치세율은 사람들의 직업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들었는데 어떤 기준으로 부가가치세율이 달라지는 것인가요?
예, 부가가치세 세율이 달라지는 건 우리 간이과세자 업종에 따라 달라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업종이 소매업이나 음식점은 일 점 오 퍼센트, 제조업은 이 퍼센트, 건설업은 삼 퍼센트 그런 식으로 제 차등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지서장님께서는 한국의 부가가치세가 더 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부가가치세가 오르게 된다면 발생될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부가가치 세율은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에서 결정합니다.
네. 네.
국회에서 국가경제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결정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사항은 아닙니다.
부가가치세가 붙지 않는 기프티콘이나 상품권들은 그것을 사용할 때 부가세를 내기 때문에 부가세 부담이 없다고 하는데요. 이 외에도 또 구입할 때 부가세가 없는 것들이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가공하지 않은 농수산물들, 그리고 우리가 이용하는 버스 요금, 또 병원 갔을 때 진료비, 그런 것들에도 부가가치세가 붙지 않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제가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조사해보니 부가가치세는 환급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환급을 받을 수 있다면 어떤 경우에 환급받을 수 있는지 신청 대상이나 방법 등을 알려주세요.
네. 우선 사업자가 매출보다 매입이 많은 경우에 부가가치세 환급신고서를 세무서에 제출해서 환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미래의 납세자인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을까요?
예, 우리 청소년들이 시간이 지나면 경제인으로 성장을 할 거거든요.
네.
경제인이 되었을 때 세금의 중요성을 잊지 말고 성실한 납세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청소년들이 미래의 멋진 납세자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바쁜 시기라고 들었는데 인터뷰에 흔쾌히 응해주신 지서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이쪽은 재산법인팀이거든.
네.
우리 재산세와 법인세를 담당하는 팀이야.
네.
한번 봅시다. 많은 분들이 일하고 있지?
네.
체납 추적팀.
네.
어, 세금을 안 낸 체납자들을 재산을 찾아내고 어, 또 납부할 수 있도록 안내도 하는 그런 데거든.
네.
음, 많은 분들이 일하고 계시죠? 음, 우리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에서 취재하고 부가소득팀. 이거는 부가세와 소득세를 담당하는 팀이거든.
네.
고맙습니다. 어, 아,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에서 취재 와가지고. <laughs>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여기는 통합상담실로 세무서를 방문하는 민원인들에게 세금 상담을 해주는 곳이야. 여기서 상담을 받고. 고맙습니다. 여기는 민원봉사실로 어, 세금에 대한 관한 각종 증명을 발급받을 수 있는 곳이거든.
네. 네.
볼까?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린이 기자단에서
예, 어서 오세요.
자, 우리 증명을 한번 직접 발급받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자, 어떤 증명을 원하실까요?
아, 소득이 없다는 증명서를 발급받고 싶습니다.
자, 본인 신분증 여기 올려주세요.
네, 서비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오늘 통영세무서에 방문해 보았는데요. 세무서가 어떤 곳인지, 부가가치세가 무엇인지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사실 어른이 되기 전까진 세무서 방문할 일이 없을 텐데 오늘 이렇게 인터뷰로 방문하게 되어 정말 흥미로웠고 매번 취재하면서 느끼지만 미래에 저는 꼭 모범 납세자가 될 것이라는 다짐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세청 어린이 기자단의 김우진 기자였습니다.